위기의 대한민국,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이 위기에 직면했을 때 믿음직한 인재들이 필요한 순간이다.
이럴 때 육군사관학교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 그들은 훈련과 열정으로 미래를 준비하는데 그 미래에는 국가를 지키는 책임이 담겨 있다. 육군사관학교는 도전과 역경을 극복하는 법을 가르치며 우리의 안보를 책임진다. 그들은 온갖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항상 나라를 지키기 위한 훈련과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는다. 이들의 헌신은 우리의 미래를 밝게 비춰준다. 위기 속에서도 미래를 향한 믿음을 갖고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육군사관학교가 대한민국의 자랑이다. 대한민국 육군사관학교 국가 안보의 중추, 그리고 장교의 길. 대한민국을 지키는 최전선, 그리고 그 중심에는 한 기관이 있습니다. 바로 육군사관학교 KMA, Korea Military Academy입니다. 오늘 우리는 대한민국 최고의 엘리트 교육기관이자 수많은 군사 지도자를 배출하는 육군사관학교 졸업생들이 군에서 어떤 경로를 거쳐 복무하고 전역 후 어떤 길을 가는지 살펴보겠습니다. 1. 육군사관학교 졸업 후 장교의 길. 육사 졸업생들은 대한민국 육군의 장교로 임관하며 체계적인 경로를 따라 군 복무를 수행합니다. 일반적으로 소위로 시작해 5년, 10년, 20년 이상의 복무를 거쳐 각자의 길을 선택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들이 군에서 어떤 패턴으로 복무하며 언제 전역하게 될까요? 2. 육사 출신 장교의 복무 및 전역 패턴. 육군사관학교 졸업생들은 소위 임관 후 최소 10년간 복무 의무가 있지만 다양한 이유로 복무기간 중 전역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1. 5년차 전역자. 육사 졸업생 중 상당수가 5년차 대위 진급 전후에 전역을 선택합니다. 전역 시기 임관 후 계급 중위 대위. 전역 이유. 군생활 적응 문제, 개인의 진로 고민 및 생활 패턴 차이로 인해 전역 결정. 민간 분야 진출, 국방 관련 기업, 공기업, 민간 기업으로의 이직. 주요 진로. 방산업체, 공기업, 로펌 법무장교 출신 IT 및 금융업계 등. 5년차 전역자는 일반적으로 군에서 기초 리더십과 실무 경험을 쌓은 후 민간 분야로 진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20년차 전역자. 군에서 장기 복무를 승인받은 인원 중 일부는 10년차 즈음 전역을 선택합니다. 전역 시기 임관 후 계급 대위 소령. 전역 이유. 직업적 한계, 중령 이상의 고위 지휘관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낮아질 경우 전역을 고려. 가족 및 개인적 사유군 복무로 인한 이동 전출이 많아 가정과의 균형을 맞추기 어려움. 주요 진로. 대기업, 공공기관, 국가기관, 경찰, 소방, 국정원 등. 10년차 전역자는 군에서 충분한 경험을 쌓은 뒤 사회로 나와 조직 관리와 전문성을 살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3. 20년 이상 복무자 군인연금 대상. 일반적으로 20년 이상 복무하면 군인연금 혜택을 받을 수 있어 상당수는 20년 차 이후 전역을 결정합니다. 전역 시기 임관 후 계급 중령 대령 일부 준장. 주요 진로. 국방 관련 연구소, 대학 교수, 공공기관 임원, 컨설팅 기업 등. 특징. 군에서 고위직을 맡거나 연금 수령 이후 사회 진출을 계획하는 경우가 많음. 일부는 예비군 업무, ROTC 교육, 군사학 교수 등으로 활동 지속. 20년 이상 복무자는 조직 내 리더 경험이 풍부해 국가정책이나 국방연구 분야에서 활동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3. 유신 공무원과 육사 졸업생의 연관성. 유신 공무원군 출신 고위 공무원의 개념. 1970년대 박정희 정권 시절 군 출신 인사들이 행정, 치안, 경제 등 정부 요직을 맡으며 유신 공무원이라는 개념이 생김. 육사 출신들은 군 내에서만이 아니라 정부와 공공기관에서도 활발히 활동하며 국가 운영에 기여. 이후 민주화가 진행되면서 군 출신 인사들의 영향력은 점차 줄어들었으나 국방, 외교, 방산 등 핵심 분야에서는 여전히 중요한 역할을 수행. 즉, 육사 출신 인재들은 단순한 군사 인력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행정과 안보를 책임지는 중요한 인적 자원으로 활용되어 왔습니다. 4. 육사 출신 장교들의 전역 후 대한민국 기여. 육사 출신 장교들은 전역 후 다양한 분야에서 대한민국 발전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1. 방위산업 및 국방연구. 국방과학연구소 ADD, 방위사업청, 방산기업 등에서 활동. 군에서 쌓은 지식을 바탕으로 첨단 무기 개발 및 정책 수립 참여. 2. 공공기관 및 정부 부처. 국가안보실, 외교부, 경찰청, 소방청 등에서 활동. 군 출신의 조직 관리 경험을 살려 행정 및 정책 기획 담당. 3. 민간 기업 및 컨설팅 업계. 대기업, 스타트업, 금융권 등에서 조직 관리 및 전략 기획 업무 수행. 군에서 배운 리더십을 활용해 기업 경영 및 컨설팅 분야 진출. 군에서 배운 경험과 리더십은 군복을 벗은 후에도 사회 곳곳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5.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차세대 리더 육사를 꿈꾸는 당신. 육군사관학교는 단순한 군사학교가 아닙니다. 국가를 지키고 대한민국의 미래를 만들어가는 곳입니다. 여러분도 대한민국을 위해 헌신할 준비가 되었나요? 정의와 자유를 위해 대한민국 육군사관학교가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대한민국을 지키는 미래 리더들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